오늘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지난주까지 해서 그 이제 오 강까지 찍어서 유튜브에 올렸잖아요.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어차피 이제 제 강의를 듣는 사람들은 다 육임을 그 진짜로 공부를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듣는 분 외에는 별로 관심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어떤 공식적인 자리에서 강의하는 방식으로 강의하지 않고 그냥 육임에 관심 있는 그 몇 분 안 되잖아요. 제가 보니까 조회수가 한 백오십 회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 어차피 제 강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또는 그 육임을 진짜로 공부하시고 싶으신 분들, 이분들만 강의를 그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떤 공식적인 자리에서 강의하는 방식으로 강의를 하지 않고 그냥 여러분들이 제 앞에 앉아 있다고 생각하고 그 과외한다고 생각하고 한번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저도 강의하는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눈앞에 있다고 생각하고 그냥 이거는 일대일로 과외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한번 강의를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제가 지금 생각은, 원래 계획은 제가 쓴 그 상학원 책에 나와 있는 그 모든 내용들을 시간이 되는 대로 계속해서 강의를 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 시작을 한 건데, 뭐 실상 그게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제 마음은 그 육임을 공부하시고 싶은 사람들한테 진짜 도움을 주기 위해서 한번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해봐야 되겠다, 지금 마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그렇게 이해하시고요. 그 편하게 제 강의를 보시기 바랍니다. 이 육임학은 다른 학문하고 틀려서 이 직접 상담소를 운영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그 이보다 더 좋은 그 점수는 없을 것 같다는 제 생각을 그렇게 합니다. 물론 뭐 무속인이나 어떤 신기에 의해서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게 필요 없겠지만, 그렇지 않은 일반 분들은 그 어떤 점술이나 어떤 역학보다 저는 좀 낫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저도 그 잘 맞춰봐야 되겠다 하는 생각으로 한 이십여 년 이상을 이 공부 저 공부 많이 해봤습니다. 근데 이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손님 상담하는 게. 손님이 눈앞에서 어떤 걸 물어봤을 때 헤매지 않고 그 자리에서 바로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 많은 그 학문들은 손님의 분위기를 살피지 않고 오직 내가 알고 있는, 알고 있는 내용만 가지고 설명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당장 그 오늘 밤에 아니면 오늘 저녁 때 어떤 계약건이 있는데 이 계약이 잘 될 것인가, 이런 게 물어보면 이 맞고 틀리고는 몇 시간 후면 바로 결과가 나오거든요. 그런 경우에 있어서 아, 이 사람 운세가 어쩌니까, 금년 운세가 좋으니까, 이번 달 운세가 좋으니까, 이런 걸로는 맞출 수가 없어요. 오늘 밤에 당장 계약하는데 일 년 운세나 한 달 운세를 어떻게 맞춥니까? 아니면 오늘 일진이 좋다고 해서 그 계약이 잘 되나요? 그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 육임을 공부를 하시면 당장 몇 시간 후에 일어날 일을 신이 나한테 보여주듯이 정확하게 보여줘요. 그리고 제가 그 제 주위 사람들 이렇게 상담해보고 하면 제가 틀린 경우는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뭐 틀려서 본인들이 말을 안 해서 제가 모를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제가 알고 있는 그런 사람들은 보면 거의 맞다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점을 친 제 입장에서도 참 신기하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당장 내일 합격자 발표하는데 오늘 물어봤다. 그러면 이 다른 걸로는 딱 찍어서 말하기 어려운데 육임은 이 그림에서 보여주거든요. 지금 여러분들 화면에 보이는 이 그림, 이 그림 속에 다 있어요. 그래서 이 그림에 나와 있는 제가 지난주에 강의한 것처럼 그 육소를 보라고 그랬잖아요. 그 육소에 그게 있으면 합격이고 없으면 불합격이다. 계약도 거기에 좋은 글자가 있으면 계약이 성사되는 거고 없으면 안 돼요. 그냥 어떤 이게 예술도 아닌데 뭐 일간 갑목의 성질이 어떻고 일지 성질이 어떻고 이런 어떤 오행의 어떤 예술적인 부분을 탐구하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는 손님을 상담하면 또는 내 어떤 궁금한 거 이걸 점을 치면 그걸 알고 싶은 거지, 이 오행을 예술적으로 분석해 가지고 뭐 그런 경향을 파고 싶은 게 아니에요. 그냥 정해진 칸에 있고 그게 잘 자리를 잡고 있으면 된다. 계약이 성사된다. 시험에 합격한다. 승진한다. 이런 거를 말할 수 있어야지, 아, 이거를 보니까 그럴 것 같은데요? 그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까지는 이제 육임에 대해서 어떤 그 깊이 들어가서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진짜로 육임 공부를 많이 하시는 고수분들이 그렇게 강의를 하시고 현업에 나와서 이렇게 많이 하시면 보급이 많이 됐을 텐데, 이 고수분들은 많이 그 숨어서 은둔을 하시면서 환자 그냥 손님 찾아오면 상담하는 이 정도로 하시는 경우가 많고, 또 이 보통 보면 지금도 어디 온라인 사이트 보니까 그 오 개월 코스에 뭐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이렇게 해서 일 대일 과외를 하잖아요. 그게 이제 온라인 사이트 이렇게 보면 나와 있는데, 그 그런 식으로 전수하지 않고는 대부분 이 내용들을 이야기를 잘 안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육임에 대한 보급이 이렇게 잘 안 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근데 이제 저한테 전화해서 물어보시는데, 물어보시는 분들 보면 육임에 대해서 진짜로 알고 싶어 하고 이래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이제 그분들의 어떤 욕구를 어느 정도 충족시킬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여하튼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는 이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더 고수가 되고 싶다 하면 또 여러분 스스로가 많이 상담을 하고, 또 이 제가 이건 좋다 나쁘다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과연 여러분들이 상담하는 과정에서는 어느 정도 좋은지 그것이 헷갈릴 때는 있거든요. 이게 좋다고 했는데 과연 좋다는 게 오억을 번다는 이야기인지 오십억을 번다는 이야기인지 오천만 원을 번다는 이야기인지 그건 알 수가 없잖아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상담하면서 스스로 이렇게 터득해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사람의 어떤 전체적인 사업 규모라든지 또 그 사람의 어떤 인간 됨됨이라든지 어떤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서 그 어떤 크고 작은 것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판단하시고, 일단 기본적인 과정은 제가 여기서 다 알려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을 그 온라인상에서 강의를 하면서 뭐 고수를 만들어 드린다, 만들어 드리겠다 이렇게 말하기는 쉽지 않잖아요. 잘못하면 뭐 사기에 가깝고, 그죠? 그런 말을 함부로 잘못하면 거의 뭐 사기친다 이렇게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까지 하기는 어렵고, 일단은 제 책에 나와 있는 내용들은 제가 국내에서 이제 통용되고 있는 여러 가지 그 어떤 그 내용들을 다 참고해서 제 나름대로 이 정도는 알면, 이 정도를 알면 그래도 어느, 어느 정도는 되겠다 하는 정도로 책을 엮어놨거든요. 그리고 제 강의도 뭐 그 정도 선에 맞춰서 이렇게 할 거니까 그 이상의 고수가 되시려는 분들은 이 공부를 제 강의를 들은 다음에 또 더 열심히 이렇게 하시고, 일단은 제가 어느 정도 선까지는 이렇게 해 드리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걸 아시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지난 시간에 그 육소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그 육소는 우리가 상담을 할 때 봐야 되는 여섯 군데를 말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지금 이게 갑자리를 예를 들면 갑하고 자가, 자가 상담하는 날의 일진이잖아요. 그래서 갑은 상담하는 사람 또는 상담 내용의 주체, 자는 대상, 재물정단이다. 그러면 재물과 관련된 거를 점쳤으니까 그게 자하고 관련된 그런 일이겠죠. 또는 취직정단이라면 취직과 관련된 어떤 회사는 여기에 나와 있겠죠. 그래서 이제 그날의 일진이 중요하다.
왜 일진이 중요하냐면요, 우리가 그 지금 여기 보면 여기서부터 자, 축 해가지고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거는 전부 그 월장을 지금 월장같이 한 거잖아요. 시간에. 지난주에 제가 만약에 유월장을 축시에 월장같이 했다 하고 예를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지금 유술, 해, 자축인, 묘, 진사오미, 신유술에는 전부 월장이에요. 근데 이 월장 중에 월장을 가시했을 경우에 그럼 어떤 월장이 좋고 어떤 월장이 나쁘고 하는 그 구분이 분명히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좋고 나쁘고의 기준이 어디서 갈리느냐? 그거는 여기 갑자일에 여기 갑자일에 이제 월장 가시한 것을 배정을 하잖아요. 이제 앞으로 제가 더 강의하면 이 배치하는 법을 여러분들이 이제 배우게 되겠지만 이미 또 공부해서 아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차차 설명하기로 하고, 그 갑자일에 이 월장 가시한 거를 이제 배정을 하면 이 일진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여기에 좋은 월장이 일진하고 어떤 상생관계에 있는 월장이 배치가 되면 운세가 좋은 것이고, 이 일진에 따라서 배치를 하는데 별로 일진하고 상극관계에 있는 거, 예를 들어서 재물정단을 물어봤는데 그 일진하고 상극관계에 있는 신유가 여기에 올라온다면 좋지 않겠죠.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천지반도에 있는 그 월장이 어떤 일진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운세가 좋고 안 좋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좋은 일진일 때 오면 그 사람이 운세는 좋다고 말할 수 있겠죠. 근데 물론 천지반도 배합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우리가 좋은 일진이다 나쁜 일진이다 그건 알 수는 없잖아요. 다 배열을 해봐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알아야 될 것은 이제 전체적으로 앞으로 공부를 하겠지만 여기서 전체적인 과정에 들어가기 전에 일단 여러분들이 뭘 공부를 해야 되는지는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우리가 뭘 공부하는지 그거를 먼저 알려드리고 공부를 시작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천지반도를 사가 삼전에 배치를 하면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지난번에 이야기한 것처럼 일간상신, 일지상신, 초전, 중전, 말전, 그 다음에 이 본명상신, 행년상신, 이런 식으로 제가 설명을 했잖아요. 그래서 알아야 될 곳은 여섯 곳이다. 법명상신과 행년상신 합쳐서 우리가 연명상신이라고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 연명상신을 하나로 치면 여섯 군데를 알아야 된다. 이걸 육소라고 그랬습니다. 육소. 여섯 군데 육소. 근데 이제 지금부터 배워야 될 것은 뭐냐. 그러면 이 여섯 군데를 봐야 된다고 그랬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 갑목일간 입장에서 보면 초전에 재물이 있잖아요. 술토가 재성이죠. 그러면 재물이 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근데 제가 뭐라고 그랬죠? 여기에 재성이 있더라도 이 재성이 온전히 있느냐, 이걸 봐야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공부해야 될 것은 과연 여기 천반오행으로 있는 이러한 오행들이 과연 제대로 있다고 우리가 볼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그거를 앞으로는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한번 보면 지금 이제 공부해야 될 것은 이 재성이 이렇게 있는데 재성 주위에 이 합이라고 써진 글자가 있죠. 이거는 공교롭게 같이 합이라고 두 개가 똑같이 나왔는데 이쪽은 우리가 낮천장이죠. 낮. 이거는 밤천장입니다. 그러니까 막상 우리가 점을 치면, 현실적으로 점을 치면 이 낮천장이 나올지 밤천장이 나올지 둘 중에 하나만 나오겠죠. 지금 여기는 제가 공부상 양쪽 다 표시를 했는데 여러분들이 낮점이면 점시간 낮 시간이면 이쪽에 천장이 나올 것이고 밤 시간이면 오른쪽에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막상 점을 치면 둘 중에 한 군데만 나온다. 그 다음에 여기는 위에는 지금 공방 표시가 되어 있는데 원래는 둥간이에요. 둥간. 둥간이라고 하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것은 재물의 기운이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기운이 뭔가, 그걸 우리가 판단하는 겁니다. 지금 여기 경이라고 되어 있는데 만약에 여기에 경이 이렇게 둥간이 있다면 눈에 보이는 기운은 재물의 기운인데 보이지 않는 곳에서 경금이 갑목을 극하고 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흉한 일이 서서히 생겨나고 있다. 그래서 나를 해치는 기운이 있다. 이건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우리가 이 재물을 취하면 안 되잖아요. 재물을 얻기 위해서 움직이다 보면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흉한 간재수가 있다. 이런 뜻이니까. 그래서 둥간의 기운은 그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천장은 만약에 낮천장이다. 그러면 지금 여기 술토 재물의 어떤 구체적인 상황을 말해줘요. 이 재물이 어디서 나온 재물이냐. 그거는 육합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화합사 또는 어떤 동업사 또는 거래관계 이런 데서 나오는 거잖아요. 그걸 상징하는 거니까 아, 이 재물은 거래관계에서 나오는 재물이다. 만약에 여기에 천우가 있다. 그럼 천우는 부인, 여자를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상담하시는 분이 여기에 천우가 떴다고 하면 아, 이 내가 오늘 돈 재물은 있는데 그 재물은 어떤 여자분의 어떤 손님이 올 것 같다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재물의 구체성을 말하는 게 천장이에요. 그러니까 천장은 육임에서 엄청 중요합니다.
만약에 흉한 기운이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식신상관은 여기는 지금 갑목 입장에서 상관이죠. 상관은 일간의 기운을 설계하는 거니까 재물이 소모가 되는데 누가 내 재물을 소모시키느냐는 것은 어떤 부인에 의해서 소모가 된다. 그러니까 자신의 처가 될 수도 있겠죠. 결혼한 사람이면. 또는 다른 여자, 아니면 자기 어머니도 될 수가 있겠죠. 부인이니까. 이런 어떤 여자로 인해서 내 재물이 소모가 된다. 이런 걸 알 수가 있죠. 여기는 일간의 일록이니까 어떤 내 사업의 어떤 근본을 말하는 것인데 거기에 백호가 타서 백호는, 백호가 일간을 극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내 사업에 관련해서 누군가가 내 어떤 내 사업의 터전을 지금 뿌리채 흔들려고 하고 있구나. 우리가 그걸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그 옆에 있는 그 천장은 어떤 발생하는 일의 구체성을 말해줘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앞으로 천장에서 꼭 공부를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술토 밑에 집안이 이렇게 임목이 있죠. 이거는 뭘 말하죠? 이 집안은 이 술토의 어떤 기반을 말해요. 기반. 여기가 재물이 보이는데 과연 이 재물이 재물이 어떤 환경이 앞으로도 계속 나올 재물인지 어떤 근본이 있는 재물인지는 우리 집안을 보면 알 수 있잖아요. 임목이 이렇게 극하고 있죠. 그러면 이 재물은 깨지게 되겠죠. 그러니까 어떤 앉은 자리가 별로 안 좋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게라고 하면, 이 재성이 가게라고 하면 가게가 입지해 있는 장소가 별로 장사가 안 되는 곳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겠죠. 그냥 밑에서 극하니까. 그리고 임목은 갑목의 기궁이 인이잖아요. 갑목하고 비견이잖아요. 비견겁재. 그러니까 아, 내 경쟁자가 내 재물을 뺏어가는구나. 우리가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 지지 기반을, 지지를 보면서 이 재물의 지지 기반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것도 앞으로 배울 겁니다. 이 술토가 초전에 재물로 이렇게 있는데 이 중전에 있는 오화가 이 술토에 영향을 이렇게 미칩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이 술토의 음신의 개념으로 그 중전을 봐라, 이렇게 초전의 음신의 개념으로 중전을 봐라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그, 그거는 이 술토가 오화로 변해간다. 상황이 재물이 재물을 벌어들이다가 재물을 소모하는 상황으로 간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 초전의 상황을 볼 때는 오화가 이 술토를 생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술토가 임목의 극을 받고 있지만 오화가 임목의 생을 받아서 이걸 이렇게 생한다고 이렇게 볼 수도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깨지고 있는 것을 오화가 보완해 준다 이런 측면으로 이 술토를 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중전의 상황을 보고 아, 이 초전이 어떤 영향을 받는지 봐야 돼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앞으로 공부하고자 하는 이 전과정을 통해서 공부하고자 하는 것은 그 천장, 어떤 일의 구체성을 판단하는 천장을 공부할 것이고, 이 지방과의 관계, 이 둔간의 관계, 그 다음에 중전과 말전과의 관계를 우리가 공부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초전의, 초전과 연명상신, 행년상신 이 관계를 같이 봐야 되겠죠. 이 초전이 만약에 여기에 본명상신에 해수가 있다. 근데 초전이 해수를 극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내가 벌이는 이 사업이 조금 돈은 되는데 결국 우리 가문에 악영향을 미친다 이런 뜻이 되겠죠. 또는 내 인생에 악영향을 미친다. 그러니까 어떤 기업체에서 해운업을 하고 있다가 전혀 해운업과 상관없는 어떤 사업을 인수했다. 근데 초전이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아, 그 새로 인수한 사업이 돈을 좀 달라다가 그게 그 회사의 어떤 기업의 본업에 악영향을 미치는구나. 우리가 그걸 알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그 모든 과정은 이 어떤 천반오행 이거, 이걸 가지고 이 천반오행과 어떤 일간일지하고 관계를 보고 또 천반오행의 그 자리에서 천반오행을 둘러싸고 있는 여러 가지 이런 이런 오행들 있죠. 이런 오행들이 과연 이 천반오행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이런 걸 보면서 우리가 운세를 판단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최소한 뭘 공부하는지 정도는 알고 이 공부를 해야지 개념이 하나하나씩 잡힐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공부에 들어가기 앞서서 이거를 먼저 설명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